이번 시간엔 국어 130, 137쪽에 있는 내용의 타당성과 표현의 적절성에 대해서 판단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사진을 보고 떠오르는 생각을 친구들과 이야기해 봅시다. 두 컷의 사진을 보고 어떤 생각이 드나요? 잘 생각해 보고 이야기 나누어 봅시다. 두 번째 문제, 논설문의 특성을 생각하며 자연보호는 우리가 꼭 해야 할 일을 읽어봅시다. 자연보호는 우리가 꼭 해야 할 일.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 곳곳에서 벌어지는 자연개발은 우리 삶을 위협한다. 이러한 무분별한 개발로 우리 삶의 터전인 자연은 몸살을 앓고 이제 인류의 생존까지 위협하는 상황에 이르렀다. 우리는 자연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자연을 보호해야 한다. 왜 자연을 보호해야 할까? 첫째, 자연은 한번 파괴되면 복원되기가 어렵다. 어린 나무 한 그루가 아름드리 나무로 성장하는데 약 30년에서 50년이 걸린다고 한다. 우유 한 컵으로 오염된 물을 물고기가 살 수 있는 깨끗한 물로 만들려면 우유 한 컵에 약 2만 배의 물이 필요하다. 이처럼 환경을 오염시키는 것은 순식간이지만 오염된 환경을 되살리는 데는 수십, 수백 배의 시간과 노력이 든다. 자연의 힘이 아무리 위대해도 자정 능력을 넘어서는 오염을 감당하기는 어렵다. 둘째, 무리한 자연 개발은 생태계를 파괴한다. 생물은 서로 유기적인 생태계로 얽혀 있으며 주변 환경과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살아간다. 자연개발로 생태계를 파괴하면 결국 사람의 생활 환경을 약화시키는 결과를 초래한다. 예를 들어 사람의 편의를 돕는 시설을 만들면서 무분별하게 산을 파헤치면 동식물은 삶의 터전을 잃는다. 무리한 자연개발의 결과로 기후변화 현상까지 나타나 동물이 멸종위기에 처하고 지구 환경이 위협을 받기도 한다. 동식물이 살 수 없는 곳은 사람도 살 수 없는 곳이 된다.
사람도 자연의 일부분이므로 자연과 조화를 이루어야 우리 삶이 풍요로워진다. 셋째, 자연은 우리 후손이 살아갈 삶의 터전이다. 당장의 편리와 이익만을 추구하다 보면 우리 후손에게 훼손된 자연을 물려주게 된다. 환경을 고려하지 않은 개발로 물, 공기, 토양, 해양과 같은 자연 환경이 돌이키기 힘들 정도로 훼손되면 우리 후손은 그 훼손된 자연 속에서 살아가야 한다. 조상으로부터 금수강산을 물려받은 우리는 후손에게 아름다운 자연을 물려줘야 할 의무가 있다. 자연은 조상이 남긴 소중한 환경유산이자 후손이 앞으로 살아갈 삶의 터전임을 기억해야 한다. 자연은 어머니의 따뜻한 품이자 우리의 영원한 안식처이다. 더 이상 무분별한 개발로 금수강산을 훼손해서는 안 된다. 자연개발로 사라져가는 동식물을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여 더불어 살아야 한다. 지나친 개발 때문에 나타나는 지구온난화, 이상기후 현상이 더 이상 심해지지 않도록 노력하는 일도 우리 모두에게 남겨진 과제이다. 이제 우리 모두 자연보호를 실천해야 한다. 지구온난화로 멸종위기에 처한 북극곰 사진 보시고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 자연보호는 우리가 꼭 해야 할 일을 읽고 질문을 만들어 친구들과 묻고 답해 봅시다. 논설문 내용에 관련된 질문. 자연이 한번 파괴되면 왜 복원되기 어려운가요? 한 가지 질문은 여러분이 추가로 쓰시고요. 그 아래에 친구들 생각을 알고 싶은 질문. 자연을 보호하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자, 그 아래 빈칸 한 가지 추가되는 질문도 여러분이 생각해서 써보도록 해보세요. 이해를 돕기 위해 예시 답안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해 보세요. 질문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친구들과 묻고 답해 봅시다.
3번 문제에서는 내용에 관련된 질문, 생각을 알고 싶은 질문에 대해서 묻고 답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네 번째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해봐요. 네 번째 문제. 자연보호는 우리가 꼭 해야 할 일의 내용을 논설문의 짜임에 맞게 정리해 봅시다. 바로 1번. 각 문단에서 중심 문장을 찾아 논설문의 짜임에 맞게 써보세요. 이 글은 총 5개의 문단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각 문단별로 중심 문장을 찾으면 첫 번째 문단은 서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문단은 본론, 마지막 다섯 번째 문단이 결론에 해당되겠네요. 각 문단별로 살펴보고 중심 문장을 찾아보도록 해보세요. 각 문단의 중심 문장을 찾았다면 발표해 보도록 해봅시다. 네, 첫 번째 문단의 중심 문장은 우리는 자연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자연을 보호해야 한다 입니다. 본론을 살펴보면 두 번째 문단의 중심 문장은 이미 쓰여져 있죠? 자연은 한번 파괴되면 복원되기가 어렵다. 세 번째 중심 문장은 무리한 자연 개발은 생태계를 파괴한다. 네 번째 중심 문장은 자연은 우리 후손이 살아갈 삶의 터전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결론에 해당되는 다섯 번째 문단의 중심 문장은 이제 우리 모두 자연보호를 실천해야 한다 라고 마무리 지을 수 있겠어요. 가로 2번 문제.
이 글의 주장을 써보세요. 네, 이 글의 주장은 자연을 보호해야 한다 또는 자연 보호를 실천해야 한다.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문제. 자연보호는 우리가 꼭 해야 할 일의 내용이 타당한지 판단해 보고 그렇게 생각한 까닭을 말해 봅시다. 가로 1번. 주장이 가치 있고 중요한지 판단해 보고 그렇게 생각한 까닭을 말해 보세요. 자연을 보호하자는 주장은 가치 있고 중요할까? 이상기후 현상이 점점 심각해지는 지금 상황에서 이 주장은 중요해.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한가요? 주장이 가치 있고 중요하다에 매우 그렇다면 동그라미 2개, 그렇다면 동그라미 1개, 보통이다는 세모를 넣어 표시해 보도록 해보세요. 가로 2번. 근거가 주장과 관련이 있는지 판단해 보고 그렇게 생각한 까닭을 말해 보세요. 주장과 근거가 서로 연결될 수 있는 내용인지 생각해 보면 돼. 자연은 한번 파괴되면 복원되기가 어렵다는 첫 번째 근거는 주장과 연결될 수 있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이 드나요? 근거가 주장과 관련 있다에 매우 그렇다면 동그라미 2개, 그렇다면 동그라미 1개, 보통이다면 세모로 표시해 보도록 해보세요. 바로 3번. 근거가 주장을 뒷받침하는지 판단해 보고 그렇게 생각한 까닭을 말해 보세요. 근거가 글쓴이의 주장을 뒷받침하는 데 도움이 됐어? 근거에 포함된 다양한 예가 글쓴이의 주장을 뒷받침하는 데 도움이 됐어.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근거가 주장을 뒷받침한다에 매우 그렇다면 동그라미 2개, 그렇다면 동그라미 1개, 보통이다엔 세모로 표시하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문제. 자연보호는 우리가 꼭 해야 할 일의 주장을 뒷받침하는 근거를 더 찾고 타당성을 판단해 봅시다.
가로 1번. 자연을 보호하자는 주장을 뒷받침하는 근거를 더 찾아 써 보세요. 자연보호는 우리가 꼭 해야 할 일. 이 논설문에는 자연은 한번 파괴되면 복원되기가 어렵다. 무리한 자연개발은 생태계를 파괴한다. 자연은 우리 후손이 살아갈 삶의 터전이다. 이것을 근거로 들어 자연을 보호하자고 주장하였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해서 네 번째 근거가 될 만한 것을 한 가지 생각해서 써보도록 해보세요. 두 번째 근거가 될 만한 내용을 써보았다면 발표해 보도록 해봅시다. 가로 2번 더 찾아 쓴 근거의 타당성을 판단해 보세요. 매우 그렇다면 동그라미 2개, 그렇다면 동그라미, 보통이면 세모로 표시하고요. 이 부분은 정답은 없기 때문에 우리가 함께 이야기 나누고 판단하면 되겠습니다. 정리가 되었다면 7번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해봅시다. 일곱 번째 문제. 자연보호는 우리가 꼭 해야 할 일의 표현이 적절한지 판단해 봅시다. 가로 1번. 논설문에서 보기와 같은 표현을 쓰면 무엇이 문제인지 써보세요. 보기. 나는 자전거 타기보다 걷기를 더 좋아한다. 그래서 걷기는 좋은 운동이다. 내 생각에 급식 시간에 음식을 남기는 것은 괜찮은 것 같다. 보기처럼 쓰면 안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논설문에서는 자신만의 생각이나 감정에 치우치는 주관적인 표현보다는 사실을 있는 그대로 드러내는 객관적인 표현을 써야 해요. 그래서 문제점을 정리하자면 나는 좋아한다, 내 생각에 뭐뭐 한 것 같다 같은 주관적인 표현으로는 다른 사람을 논리적으로 설득하기 어렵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바로 2번. 논설문에서 보기와 같은 표현을 쓰면 무엇이 문제인지 써보세요. 이를 살펴보니 적당히 먹어야 건강에 좋다. 운동회는 우리 학교 전통이니까 하면 좋겠지만 재미는 없을 것이다. 모호한 표현은 낱말이나 문장이 나타내는 의미가 분명하지 않아 정확하게 해석할 수 없는 표현이에요. 논설문은 자신의 견해나 관점을 정확하게 표현하는 그림으로 모호한 표현은 쓰지 않아야 해요. 그래서 문제점을 정리해 보자면 모호한 표현을 사용하면 자신이 말하려는 내용을 다른 사람에게 명확하게 전달할 수 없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3번. 논설문에서 다음과 같은 표현을 쓰면 무엇이 문제인지 생각해보고 논설문에 알맞은 표현으로 바꾸어 보세요. 건강하려면 반드시 밖으로 나가 걸어야 한다 라는 문장을 건강하려면 밖으로 나가 걸읍시다. 이렇게 바꿀 수 있겠네요. 국립공원에 절대로 케이블카를 설치해서는 안 된다. 이 문장은 국립공원에 케이블카를 설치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바꾸면 되겠네요. 반드시, 절대로, 결코와 같이 어떤 사실을 딱 잘라 판단하거나 결정해 단정하는 표현은 조심해서 써야 해요. 가로 4번. 이 글에서 다음과 같은 표현을 썼는지 판단해 보세요. 판단 기준에 해당되는 물음을 듣고 판단 결과 예, 아니요 중 맞는 판단 결과에 표시하면 되겠습니다. 주관적인 표현을 썼나요? 아니요. 모호한 표현을 썼나요? 아니요. 단정하는 표현을 썼나요? 아니요. 이렇게 표시하면 되겠습니다. 여덟 번째 문제. 근거의 타당성과 표현의 적절성을 판단하는 방법을 말해 봅시다. 근거가 무엇과 관련 있는지 살펴본다. 근거가 주장을 어떻게 하는지 살펴본다. 어떤 표현, 어떤 표현, 어떤 표현을 쓰지 않았는지 살펴본다. 알맞은 답을 잘 생각해서 써보도록 해보세요.
그럼 확인해 보도록 해봅시다. 근거가 주장과 관련 있는지 살펴본다. 근거가 주장을 뒷받침하는지 살펴본다. 주관적인 표현, 모호한 표현, 단정하는 표현을 쓰지 않았는지 살펴본다. 여덟 번째 문제까지 이제 다 해결했네요. 열심히 공부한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